법무장관님, 서울예대 황금폰 사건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성범죄 관련한 음, 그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디지털 성범죄 사건 징역 사 년 선고까지 마무리된 사건입니다.
예. 예.
저희가 피해자를 직접 만나봤는데요. 한번 피해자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영상 틀어주십시오.
길거리에서 사람들 눈에 마주치면 바로 공황이 와 오고 대중교통을 타도 사람들이 저를 보면 과호흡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살 충동이 너무 심하게 들어가지고 죽으면 안 되는 걸 아는데 자꾸 죽는 모습이 보이고, 문제는 인터넷에 올라온 것만 삭제가 된대요. 그러니까 카톡이라든지 이런 메신저를 통해서 공유가 되는 거는 못 잡는다고 들었어요.
네, 들어보시니까 어떠십니까?
어, 저분 피해가 상당히 심각했던 것 같습니다.
네, 피해자가 처한 상황이 어떨지 조금이라도 와 닿으시지요. 벗어날 수 없는 지옥의 회전문, 이렇게 불립니다. 한 건만 불법 촬영물이 인터넷에 올라가도 하루 이틀 지나면 천 건, 만 건이 될 수가 있고요. 열심히 지워도 한 건이 또 남아서 그게 또 천 건, 만 건이 됩니다. 그래서 피해자의 일상이라는 것이 매일같이 아침에 불법 촬영물 올라왔는지 확인하고 손톱이 닳도록 지우고 지우다가 나중에는 지울 수 없다 포기하고 성형도 해보고 할 거 다 해보고 결국은 자살을 생각합니다. 조사에 의하면 사십오 점 육 퍼센트가 자살을 생각한다고 합니다. 이런 범죄는 아마 없을 겁니다. 그런데 건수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이만 구천 건이었는데요. 올해는 상반기에만 십이만 건입니다. 하루에 육백육십 건 수준입니다. 삭제해달라고 신청한 건수만 이렇습니다. 근데 좀 이상한 것이 그래도 범죄 피해잖아요. 그런데 피해자가 이렇게 직접 자기 손으로 지워야 될까요?
음, 그런 시스템이 그, 어, 도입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국가가 해줘야 될 겁니다. 오늘 법무부 업무보고에도 주요 정책으로 범죄로부터 안전한 사회구현 이렇게 있던데요. 국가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큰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피해 영상물 삭제 지원 기관. 이게 절차가 이렇습니다. 지원 기관에 신청을 하면 지원 기관이 방심위에 넘깁니다. 그럼 방심위에서 심의를 해서 삭제 요청을 해당 온라인 업체에다 합니다. 이 시스템인데 처음 시작점인 삭제 지원 기관이 너무 많아요. 일곱 군데로 지금 찢어져 있고 여기에 지자체에 만들어진 것까지 다 합치면 수십 건 됩니다. 제가 셀 수가 없어요. 그리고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지원기관에서 방심위 넘어갔다가 삭제까지 가는데 최소한 이십 일씩 걸린답니다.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건이 하루에도 천 건, 만 건이 되는데 이십 일이면 막을 수가 없죠. 그래서 필요한 것이 원톱이 필요하다. 우리가 불이 나면 일일구 신고를 하듯이 디지털 성범죄 원톱이 필요하다. 원톱 기관, 디성 원톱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가 오래전부터 있어왔습니다. 그래야 국민들이 아, 디지털 성범죄 피해 당하면 저기 연락하면 된다. 그리고 그 기관에 즉시 대응을 해준다.
그래서 윤석열 당시 대선 후보께서 만들겠다고 공약을 하셨습니다. 이 보면 약자 동행 범죄 피해자 보호 일 호 공약입니다. 통합 전담기관 신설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저희가 이번에 법무부에 자료 요구를 했더니 국정과제가 범죄 피해자 보호 시스템 확립이다라고 톤다운돼서 왔습니다. 전담기관은 이제 안 만드는 겁니까?
말씀하신, 말씀하신 그 문제점이 있다는 것을 제가 어, 충분히 이해했고요. 여기에 대해서 좀, 좀 파악해 보겠습니다.
네. 전담기관을 만들 가능성도 아직 열려 있는 겁니까, 그러면?
뭐 정책이라는 것이 필요성에 따라서는 얼마든지 우선순위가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공약이었잖아요. 네. 대통령께서 국민들께 직접 약속했던 거잖아요.
제가 잘 살펴보겠습니다.
네. 반드시 지켜주시기 바라고요. 관련돼서 사실은 어, 대법원에 디지털 성범죄 관련된 티에프가 있었지요. 아, 대법원이 아니라 법무부예요.
예.
법무부에서 여러 차례 권고안을 냈고 그중에 법률의 형태로 입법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입법 발의된 내용들이 꽤 있습니다.
예.
이거에 대해서 법무부의 어떤 입장이냐 저희가 입장을 요청을 했는데 칠월 오일자로 답이 그냥 국회 입법 논의 충실히 지원하겠다, 검토하겠다, 그냥 이렇게만 왔어요. 너무 불서, 불성실하게 왔습니다. 장관님 좀 의지를 가지고 추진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예, 저, 그, 그 티에프에서 여러 가지 좋은 정책이 나왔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그, 그 티에프는 종료됐지만 그 업무를 그대로 정책기획관실에서, 정책단에서, 어, 예.
구체적으로 구월 달에 당정협의 하실 거 아닙니까? 그죠? 당정협의 하실 때 중점 처리 법안으로 좀 추진시켜 주시면 어떻겠습니까?
음, 제가 그 부분까지도 잘 살펴보겠습니다. 한번 그 구체적으로 한번 저한테 말씀을 해주실 기회가 있으시면 좀 제가 잘 따져보겠습니다. 자, 잘, 다시 한번 말씀하신 거 제가 살펴보겠습니다.